강아지와 고양이는 각각 독특한 성격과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활발하고 사회적인 반면 고양이는 호기심이 많고 독립적입니다. 강아지는 뛰어다니거나 물어뜯는 행동을 즐기고 고양이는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활동을 선호합니다. 반려동물의 이러한 특성을 관찰하는 것이 적합한 장난감을 선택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반려동물의 장난감은 반드시 안전한 재질과 적절한 크기로 제작되어야 합니다. 작은 부품은 삼킬 위험이 있고 스티로폼이나 얇은 플라스틱은 파손 위험이 있습니다. 강아지의 경우 내구성이 뛰어난 고무나 천 재질을, 고양이는 끈이나 리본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처음 사용할 때는 반려동물의 반응을 지켜보며 안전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의 에너지 레벨에 맞는 장난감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린 강아지는 이갈이용 부드러운 고무 장난감이나 천 재질의 작은 장난감이 적합합니다. 성견의 경우 튼튼한 로프토이나 던지기 좋은 고무공을 추천합니다. 노견은 부드럽고 자극이 적은 장난감을 선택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장난감을 좋아합니다. 깃털 낚싯대나 움직이는 레이저 포인터는 고양이의 호기심과 민첩성을 키워줍니다. 지루함을 잘 타는 고양이에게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전동 장난감이 효과적입니다. 캣닙이 들어간 장난감도 좋지만 과도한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난감은 주인이 함께 놀아줄 수 있는 상호작용형과 반려동물이 혼자 즐길 수 있는 독립형으로 나뉩니다. 강아지의 경우 던지고 가져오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이나 로프토이가 좋습니다. 고양이는 주인이 조종하는 낚싯대 장난감을 좋아하지만 혼자서도 쫓아다닐 수 있는 자동공이나 터널도 필요합니다. 반려동물의 나이에 따라 적합한 장난감이 다릅니다. 강아지 1살 미만은 부드러운 이갈이용 장난감이 필요하며 성견은 튼튼한 고무 장난감이나 노즈워크 매트가 적합합니다. 노령견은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부드러운 재질의 장난감을 선택하세요. 고양이도 마찬가지로 나이에 따라 활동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장난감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위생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탁 가능한 천 재질 장난감은 정기적으로 세탁하고 고무 장난감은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장난감 바구니를 활용해 정리하면 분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낡거나 파손된 장난감은 반려동물의 안전을 위해 바로 교체해야 합니다. 새 장난감을 구매한 후에는 반려동물의 반응을 꼭 확인하세요. 강아지가 특정 장난감에만 집중한다면 그 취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장난감을 무시한다면 다른 스타일을 시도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반응을 보며 서서히 여러 장난감을 테스트하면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도 지루함을 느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새로운 장난감을 도입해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새로운 장난감을 제공하면 흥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장난감을 한 번에 주지 말고 교체하면서 다양한 스타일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낡은 장난감은 안전 상태를 확인 후 재활용하거나 폐기합니다. 적합한 장난감을 선택하면 반려동물과의 놀이 시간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강아지와 던지기 놀이를 하거나 고양이와 낚싯대 장난감으로 사냥놀이를 해보세요. 놀이는 반려동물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도움이 되며 주인과의 유대감도 강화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즐겁게 놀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